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ipTIME N 일오공 UA 무선 랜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성능 무선 연결을 부담 없는 가격에 경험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의 혜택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넥스트유 래이판 WiFi6E 무선 랜카드는 강력한 성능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. 트라이밴드와 듀얼 외장 안테나로 더욱 안정적이고 빠른 무선 인터넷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고성능 무선 랜카드를 찾으신다면 티피링크 Archer TX 이공유 Plus를 추천합니다. 듀얼 안테나로 더욱 강력한 와이파이 성능을 경험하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최신 와이파이 육 기술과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는 티피링크 AX900 랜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작고 편리한 Archer TX 십유비 Nano 모델로 더욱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인터넷 환경을 구축하세요. 지금 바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ipTIME AX900UA 무선 랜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강력한 무선 인터넷 환경을 구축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성능을 업